이번 시즌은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주는 참가자를 찾기 위해 힘을 쏟았는데 여기 음악에 있어 어느 누구보다도 진지한 한 참가자가 있다.
저는 울산에서 온 스물일곱 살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서강대학교 경영학과 법학을 다니고 있었고요. 법대 대학원에 진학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악을 계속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제 공부를 할 것인가 했었는데 주위 사람들이 예술의 길은 배가 고프다, 공부를 해라 이래가지고 이제는 그냥 내 꿈을 찾을 때도 되지 않았나. 기적을 다시 한번 슈퍼스타 K! 예! 이거, 이거 너무 경박스러워. 이거는 제가 노래 창법에 쓸 거라서. 저희 외할아버지가 창을 하셨어요. 제 음악은 사실 부른다라는 표현보다는 토해낸다라는 표현이 더 적합할 것 같아요. 제 어찌 보면 운명과 미래가 이번 슈퍼스타 K에서 결정될 것 같아요. 진정성 있고 자신의 삶을 노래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울산에서 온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지금 휴학생이신데 전공은 뭔가요?
어, 저는 서강대학교에서 경영학과랑 법학을 전공했습니다. 나름 공부 조금 했죠. <laughs>
그 얘기 안 했어야 되는데. 일단 노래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지구 반대편에 무엇이 있을까 상상하던 작고 검은 나는 머리 하나씩은 더 큰 길거리 사람들 속에 내가 찾아왔던 것은 보이지 않았지만 아직 내 가슴 속에 살아있는 신의 가호가 나와 함께해. 예, 예, 예. 세상에서 가장 큰 백맨 난 세상에서 가장 큰 백맨 난 호호호 예 난 나나나나 호호호 예
그
왜 이렇게 웃죠 근데?
예, 노래를 할 때 이 가사 속에 빠져서 연기한다는 것도 되게 좋았는데 눌러서 막 소리 지르는 부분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 부분도 분명히 듣기 좋긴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마음대로 하는 것이 멋진 창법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약간 과유불급이고 too much예요. 죄송해요. 저도 오늘 불합격 드릴게요.
지금 태훈 씨도 아까 근데 왜 저보고 웃죠 그랬었잖아요.
왜 이렇게 웃죠 근데?
그게 결정적인 문제점이에요. 본인의 스스로를 거울을 한번 보실 수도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렇지만 판검사님이 어디 멋있는 데 가서 피아노 치시면서 그렇게 노래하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네.
나중에 판사 되는 거야?
판사나 검사 둘 중에 하나 되시겠죠.
어, 합격 드릴 걸.
판검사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 별로 예. 다만 그분들이 절 싫어할 뿐이죠. 예.
저도 오늘 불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판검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그의 진정성은 도서관에서 불태우기로 했다.